안녕하세요. 먹어보고 리뷰하는 마트일지, 오늘은 코스트코의 다섯 가지 제품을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go go! 첫 번째 상품은 명랑 점보 핫도그입니다. 이 제품은 로드쇼 행사 상품인데요. 명랑 핫도그에서 로드쇼를 하는 날은 시식줄이 항상 깁니다. 그만큼 명랑 핫도그의 인기도 좋은 편인데요. 오늘은 시식대도 먹어보고 제품도 구입해서 가져왔습니다. 백이십 그램의 점보 핫도그가 여덟 개 들어있고 개별 포장되어 있어 보관이 용이한 제품입니다. 마늘 풍미가 가득한 소세지와 쌀이 첨가된 빵으로 바삭함을 높였다고 하는 제품이고요. 조리 방법은 전자레인지나 에어프라이어로 가능하고 핫도그 하나의 칼로리는 삼백십구 킬로칼로리입니다. 이 제품의 세 가지 특징은 직접 반죽을 묻혀 만들고 쌀가루를 넣어 바삭함을 높이고 마늘향이 가득한 소세지를 넣었다고 합니다. 저는 전자레인지 일 분 삼십 초 정도 돌려주고 에어프라이어 백육십 도 일 분 삼십 초 구워줬는데요. 원래 마트에 파는 핫도그가 사이즈가 조금 작은 편인데 이 제품은 시판 핫도그 사이즈만한 크기였고요. 소세지에서 은은하게 풍기는 마늘맛이 핫도그의 감칠맛을 올려주는 느낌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요즘 인스타에서 유행하는 핫도그로 샐러드빵을 간단하게 만들어 보았는데요. 참고로 마트일지는 인스타도 있으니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핫도그는 전과 같은 방법으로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주고 양배추에 마요네즈를 섞어준 다음 핫도그의 가운데 부분을 갈라서 오이와 함께 넣어주면 되고요. 마무리로 케첩을 뿌려 먹었는데 사실 인스타를 보며 눈으로 먹는 음식이라 생각했는데요. 핫도그도 맛있고 신선한 야채로 바로 만들어서인지 보통 제과점에 파는 샐러드 빵보다는 훨씬 맛있었습니다. 이 정도 맛을 내는 핫도그라면 당연히 다음에도 재구매를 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명랑 케이준 통모짜 핫도그입니다. 이것도 로드쇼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케이준 감자와 핫도그 안에 모짜렐라 치즈가 가득한 제품이고 백이십 그램의 핫도그가 여덟 개 들어있어 개당 가격은 천팔백 원 정도입니다. 조리법은 전자레인지, 에어프라이어로 가능하고 전자레인지 일 분 삼십 초와 에어프라이어 백육십 도 삼 분을 돌려서 먹으면 제일 맛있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이미 코스트코에 입점된 풀무원 크리스피 포테이토 핫도그와 비슷한 제품인데요. 두 제품을 간단하게 비교하자면 풀무원 제품은 하나에 구십 그램, 이 제품은 백이십 그램이고 모두 여덟 개씩 들어있습니다.
가격은 각각 만 천사백구십 원, 만 사천사백구십 원이고요. 백 그램 기준 천오백구 원, 천오백구십육 원이어서 맛은 거의 비슷했지만 이 제품이 케이준 양념이 돼 있어서인지 살짝 감칠맛이 더 강했습니다. 물론 두 제품 모두 맛있어서 언제든 재구매를 할 만한 제품이었고요. 가격도 비슷해서 둘 중에 꼭 하나를 고른다고 하면 두 제품 중 할인을 하는 제품을 구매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산펠레그리노 블러드 오렌지 라즈베리를 가져왔습니다. 이 제품은 삼백삼십 밀리리터에 여덟 개 구성팩이 세 팩 들어가 있어 총 스물네 개 구성 제품인데요. 이탈리아산으로 제로칼로리의 탄산수이고 제로칼로리라 칼로리 걱정 없이 마실 수 있는 음료인데요. 탄산수는 탄산 기포에 따라 호불호가 갈리는 편인데 이 제품은 자극이 적은 탄산수였고 탄산 외에 아무 맛도 나지 않지만 과일 향기가 진하게 나는 제품이었는데요. 콜라나 사이다 같은 탄산음료는 살찔까봐 안 마시는 분들에게 이 과일 향이 마음에 조금 위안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개성이 강한 음료라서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 제품이었지만 마시기에는 괜찮은 음료였습니다. 네 번째 제품은 박가네 빈대떡 녹두 빈대떡입니다. 백팔십 그램의 빈대떡이 일곱 개 들어가 있는 상품인데 바로 한 장을 구워보았고요. 박가네 빈대떡은 광장시장에서 굉장히 유명한 집이고 방송에도 많이 출연한 빈대떡 집인데요. 그곳의 빈대떡을 밀키트화한 제품이고 녹두와 숙주나물, 김치, 무, 천일염, 고춧가루 등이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조리 방법은 앞뒤로 이 분씩 이 회 정도 반복하면서 타지 않게 구워주면 되는데요. 얇게 만든 녹두 빈대떡을 두 장 붙여놓은 듯한 모양으로 김치의 맛도 나고 녹두와 여러 재료들이 들어가서 나쁘지는 않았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두 장을 붙여놓은 듯한 모양 때문에 빈대떡의 바깥쪽과 다르게 안쪽의 맛과 식감이 좀 별로 좋지 않아서 저는 재구매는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Ocean Spray 건 크랜베리입니다. 이 제품은 일 점 삼육 킬로그램에 정가 만 사천육백구십 원이고요. 백 그램당 삼백사십 킬로칼로리이고 원산지는 미국입니다.
미국산 제품이어서 다른 크랜베리에 비해 알도 크고 씹히는 맛도 강한 편인데요. 크랜베리는 항암 효과와 위염, 위궤양에도 좋은 제품인데요. 참고로 당에 절인 이런 건 크랜베리의 경우 그냥 크랜베리보다 당분의 함량이 높습니다. 저는 간편하게 요거트에 넣어 먹어봤는데요. 살짝 달달한 맛이 추가되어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 제품은 과자 먹듯이 그냥 집어 먹어도 맛있고 여러 요리에도 활용이 되는데요. 샐러드에 뿌려 먹거나 빵이나 쿠키하고도 궁합이 잘 맞는 요리 재료입니다. 가격 대비 양도 좋고 알 크기도 좋아서 충분히 다음에도 재구매를 할 만한 제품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긴 영상 시청에 감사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